유호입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뚜두뚜 유호입니다. 자, 오늘 바로 뭘 해볼까냐면, 이 만티, 제가 만티코 이걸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제가 한번 이걸 해볼 텐데, 이거 일단 이빨 적용 한번 알려드릴게요. 테마. 테마에 가서, 아, 이빨이라고 칩니다. 음, 이빨이라고 치고, 여기 이거 있잖아요. 이건가? 호랑이 이빨 아니에요. 이건 좀 그렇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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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상어 이빨 아닌데? 어, 아닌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 어떻게 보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 음, 이런 거. 쓰고 있는 게 지금 공룡 이빨이에요. 공, 이빨. 공룡 이빨. 아, 쓰는 중이어서 안 나오나 봐요. 자, 제가 지금 공룡 이빨을 쓰고 있고, 공룡 이빨이어서 이런 거. 아, 이빨이 나 있죠. 근데 원래 만티코아의 이빨은 네모색인데 얘는 네모색을 못해요. 참 안 됐네요. 어, 그러면 오늘 여기서 유빠 노.